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활동들은 가까운 노인복지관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들로 무료 또는 저렴한 요금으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가까운 노인복지관을 찾으시어 자신에게 맞는 취미생활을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밖에 나가면 다 돈인데. 그렇다고 맨날 집 안에서 TV만 보고 있을 수도 없고.
고물가, 고금리 시대에 은퇴를 앞둔 혹은 은퇴를 하신 분들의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 가계 생활비가 무섭게 오르는 상황에서 은퇴 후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 걱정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은퇴를 했다 하더라도 경제활동을 멈출 수 없으며 그에 맞춰서 노후를 즐길 만한 취미를 찾는 것 또한 중요해졌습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남에 따라 단순히 오랫동안 삶을 지속하는 범위를 넘어 건강하게 생활하는 시기를 늘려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또한 최근 들어 노인 인구가 급증함에 따라 우리 사회에서 치매 문제와 관련된 관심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 평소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 모두 중요하지만 취미 생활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노후 취미 생활의 가장 중요한 점은 몸을 움직이는 취미 생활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운동 부족이 암을 초래하고 이 밖에 전 세계 70% 질병의 원인이 운동 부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노후 취미 생활의 또 다른 중요한 점은 돈이 많이 들지 않으면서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덜 받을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후에 돈이 많이 들지 않으면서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덜 받을 수 있는 취미생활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댄스. 벨리 댄스, 라인 댄스 등 다양한 댄스를 배우면서 신체를 움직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고 또한 다른 분들과 사회적인 교류를 가지면서 우울증 예방 및 치매 예방까지 가능해 노년기 건강한 생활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댄스의 경우 음악과 함께하기 때문에 청력을 자극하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청각이 덜해지기 마련인데 하루 종일 대화가 거의 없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면 청각의 자극이 덜해져 치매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럴수록 댄스나 각종 음악 활동을 함으로써 청각을 지속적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도 굉장히 좋은 취미 활동입니다. 두 번째, 게이트볼. 게이트볼은 당구와 골프를 조합한 운동으로 비용이 많이 드는 골프에 비해 저렴한 비용으로 즐길 수 있고 무엇보다 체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게이트볼을 규칙적으로 하는 노인이 일반 노인보다 근력, 악력 등 체력 수준이 평균 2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게이트볼은 한 게임당 30분씩 걸으면서 공을 줍기 위해 일어났다 앉았다를 반복하다 보면 몸 전체의 근육을 사용하게 되므로 전신 운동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게이트볼은 많은 전략과 전술을 활용해 두뇌회전에 도움을 주며 목표물을 향해 공을 치는 과정에서 집중력이 향상되어 치매 예방에도 좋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게이트볼은 노인들에게 있어 단순한 여가활동에 그치지 않고 은퇴 이후 새로운 사회관계를 맺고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원동력이자 일상생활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활력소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노래교실. 음악을 연주하거나 노래를 부르는 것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악기 연주나 노래 부르기, 음악 감상 등 다양한 형태의 음악 활동을 통해 감성적인 즐거움을 느낄 뿐만 아니라 인지 능력 향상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회참여 및 봉사활동. 사회참여와 봉사활동을 통하여 사회와 연결되고 의미 있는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삶의 의미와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좋은 활동이지요. 사회적인 교류가 결여되어 우울감을 크게 느낄 수 있는 노인들에게는 지역사회센터, 의료시설, 도서관, 학교 등에서 진행하는 봉사활동을 통해 가볍고 쉽게 사회적인 소속감을 느껴볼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다양한 미술활동. 그림 그리기나 수예와 같은 미술활동은 창의성을 발휘하고 예술적인 표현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뇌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기 때문에 치매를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림이나 수예, 조각, 도예 등 다양한 미술 형태를 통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아 식별을 유지하고 창의적인 자아 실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산책. 정기적인 산책은 심박수를 조절하고 혈압을 낮추는데 도움을 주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꾸준한 산책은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우울감을 완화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매일 30분에서 1시간 정도의 산책을 권장하며 아침이나 오후 시간대 자연환경에서 산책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많은 사람들은 일상생활에 치여 자신에게 새로운 도전을 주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가지는 것은 정신적인 자아개발에 큰 도움이 되므로 자신에게 맞는 즐거운 취미를 찾으시어 건강한 노년 생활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